북한 불바다 만들겠다. 사격태세 포개방 현무 마이너스 육 압도적 사거리 칠천 킬로미터. 수소압력탄도 서른 발 현무 마이너스 오 위력. 지난 시월 일일 칠십육 주년 국군의 날 기념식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현무 마이너스 오 단거리 탄도미사일이었다. 현무 마이너스 오는 북한의 지하 군사시설을 타격하기 위해 만든 미사일로 팔 톤의 탄두를 탑재하고 지하 수백 엠까지 관통하여 파괴할 수 있다. 단거리 탄도탄이라고 하지만 팔 톤이나 되는 탄두 중량을 조절하면 사거리가 늘어난다. 최대 오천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사거리를 가진 중거리 탄도미사일로 중국 전역과 러시아 연해주를 타격 범위에 넣을 수 있다. 국군의 날 행사장에 나온 현무 마이너스 오를 본 중국은 경악할 수밖에 없었다. 중국이 지하 만리장성이라고 자랑하는 핵미사일 사령부와 핵전쟁 시 지도부가 사용할 지하 시설은 현무 마이너스 오의 지하 타격 능력에 박살날 수 있기 때문이다. 현무 마이너스 오에 대한 중국의 반응을 중국 전문가 조선일보 최유식 기자의 온차이나 뉴스레터를 통해 알아보자. 시월 일일 국군의 날에 괴물 미사일로 불리는 현무 마이너스 오 탄도미사일이 처음 공개되자 중국이 긴장하는 모습입니다. 현무 마이너스 오는 탄두 무게가 팔 톤으로 세계에서 탄두 무게가 가장 무거운 미사일이죠. 유사시 지하 백 미터 깊이의 지하 벙커에 은신한 북한 지휘부와 핵시설을 타격하기 위한 미사일입니다. 현무 마이너스 오는 팔 톤 탄두를 장착했을 때는 사거리가 삼백 킬로미터이지만 탄두 무게를 일, 이 톤으로 줄이면 사거리가 중거리 탄도미사일 수준인 삼천에서 오천오백 킬로미터로 늘어난다고 하죠. 중국은 이 점을 우려합니다. 사실상 중국의 둥펑 마이너스 이십육과 비슷한 중거리 탄도미사일로 중국 영토의 절반 이상이 현무 마이너스 오의 사정거리 안에 들어간다는 거죠. 구축 차량을 이용한 이동식 발사대, 고압가스로 미사일을 밀어올려 공중에서 점화하는 콜드런치 등에 대해서도 미심쩍어하는 눈치입니다. 방공 능력이 부족한 북한을 겨냥한 미사일치고는 너무 성능이 좋아 사실상 중국 견제를 염두에 두고 개발한 것 아니냐는 거죠. 중국 매체들은 이 미사일이 사실상 중거리 탄도미사일이라는 점에 초점을 두고 보도했습니다.
관영 펑파이 신문은 탄두 중량을 일 톤으로 줄이면 사거리가 오천 킬로미터에 이른다면서 한반도는 물론 동북아의 많은 지역이 사정거리 안에 들어간다고 했어요. 시나닷컴도 콜드런치 발사 방식 등을 포함해 중국군의 중거리 탄도미사일 둥펑 마이너스 이십일의 초기 형태와 유사하다면서 현무 마이너스 미사일의 장거리 발사 능력을 가볍게 봐서는 안 된다고 썼습니다. 한 군사 블로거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에 근접한 미사일이라고 했더군요. 중국의 둥펑 마이너스 이십육, 러시아의 이스칸데르, 인도의 아그니 삼 등 주요국 중 단거리 탄도미사일의 탄두 중량은 오백 킬로그램에서 이 톤 정도입니다. 중국은 이천십오 년 구월 세계 반파시즘 전쟁 승리 칠십 주년 열병식에서 괌 타격용 아이알비엠인 둥펑 마이너스 이십육을 처음 공개했는데 현무 마이너스 오를 이 미사일과 비교한 분석이 많았습니다. 한국판 둥펑 마이너스 이십육이라는 거죠. 둥펑 마이너스 이십육은 사거리가 오천 킬로미터로 길이 십오 미터, 직경 일 점 칠 미터에 총발사 중량은 이십 톤입니다. 현무 마이너스 오는 길이 십육 미터, 직경 일 점 육 미터의 총발사 중량은 삼십육 톤이죠. 현무 마이너스 오의 발사 중량이 둥펑 마이너스 이십육의 일 점 육 배인 셈입니다. 현무 마이너스 오의 성능에 대해서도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어요. 현무 마이너스 오는 이스칸데르 미사일과 동일한 쌍뿔형 탄두를 채택해 종말 단계에서 변칙 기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방공망으로 요격하기가 쉽지 않겠죠. 중국 군사 블로거들은 한국군이 곧 기동형 탄두 재진입체, 다탄두 개별유도 재돌입체 등도 개발해 현무 마이너스 오에 탑재할 것으로 봤어요. 아버는 탄도미사일이 대기권에 재진입할 때 기동 비행을 하면서 레이더 유도에 따라 정확하게 목표물을 타격하는 탄두를 말합니다. 머브는 이런 탄두가 여러 개 들어있는 재돌입 비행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만큼 요격이 쉽지 않게 됩니다. 중국은 방공망이 빈약한 북한을 상대로 굳이 이런 기술을 개발할 필요가 없을 것으로 봐요. 사거리도 구백 킬로미터 정도면 북한을 타격하는 데 충분하다는 게 중국 측 시각입니다. 그런데도 사거리가 훨씬 길고 요격 회피 기능까지 갖춘 현무 마이너스 오를 개발한 건 사실상 촘촘한 방공망을 갖춘 중국을 겨냥한 것이라는 게 중국 측 분석이에요.
구축 차량에 설치한 이동식 발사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동식 발사 차량은 전투기 공습 등에 대비해 발사 원점을 숨기기 위한 것인데 북한에 그럴 만한 공군력이 있느냐는 거죠. 콜드런치 발사 방식도 우려합니다. 현무 마이너스 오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로 활용할 수도 있다는 거죠. 셀뱀을 장착한 우리 해군 잠수함이 서해상에서 잠행하다 현무 마이너스 오를 발사하면 중국 전역이 타격 범위 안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중국은 미군이 지난 사월 필리핀 북부 루손섬에 배치한 중거리 미사일 포대 타이푼으로 골치를 앓고 있죠. 미국은 대만 침공 억지를 위해 오키나와 일대에도 타이푼을 배치하는 방안을 일본과 협의 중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현무 마이너스 오가 대거 실전에 배치되면 미국 동맹국들의 중거리 미사일 포위망에 갇힐 것이라는 분석이 나와요. 한 군사 블로거는 현무 마이너스 오가 베이징, 텐진, 선양 등 화북과 동북의 주요 도시는 물론 칭다오 북해함대 기지, 닝보 동해함대 기지 등도 공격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중국 내 전문가들은 우리나라가 단순히 북한의 핵위협에 대응하는 것을 넘어 국력에 걸맞은 전략적 위협 능력을 구축하려는 의도로 봐요. 장기적으로 미국, 일본 등과 함께 중국과 러시아 견제를 위한 집단안보 체제를 만들려는 것 아니냐는 분석도 합니다. 인민해방군 대교, 대교 우리의 준장급 출신인 관영 씨씨티비 군사평론가 두월룽은 대형 미사일을 구축 이동식 발사 차량에 실어 수송과 발사, 보관을 일체화하는 건 전형적인 장거리 미사일의 수송, 발사 방식이라면서 북한에 대한 대량 응징을 넘어 중국 동부 연안과 러시아 극동 지역까지 타격할 능력을 갖추겠다는 뜻이라고 분석했어요. 그러면서 미국의 전략적 틀 안에서 지원을 받으며 아시아판 나토 같은 체제를 구축하려는 목표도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조선일보. 중국이 자랑하는 인민해방군 로켓군에서 미사일의 고체 연료를 빼내 훠궈 요리에 사용하고 전략 미사일의 관리 상태가 엉망이라 실전 대비 태세가 취약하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로켓군 사령관을 비롯한 고위 간부가 숙청당했는데 중국제 둥펑 마이너스 이십육의 스펙을 능가하는 현무 마이너스 오가 나왔으니 중국의 오금이 저린 것이다. 중국은 태산이고 우리는 동산이라는 굴종적인 헛소리는 집어치워야 할 것이다. 우리 군의 전략미사일은 현무 마이너스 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현무 마이너스 육가 완성 단계에 들어갔다는 소문이 들린다.
평양 상공에서 우리 무인기가 삐라를 뿌렸다고 발작하는 김여정은 현무 마이너스 미사일이 평양 주석궁에 떨어질 수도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겁먹은 개처럼 지저대는 김여정은 현무 마이너스 오의 국군의 날 개걸음쇼를 다시 보고 입을 닫기 바란다. 이. 북한 러시아 파병 입장 이틀째 주민들에게 알리지 않아. 북한이 지난 이십오일 러시아 파병을 간접적으로 인정하는 듯한 입장을 발표했지만 이를 주민들에게는 알리지 않고 있다. 북한 주민들이 보는 노동당 기관지인 노동신문은 이십칠일 현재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과 관련해 외무성이 대외 매체를 통해 발표한 입장을 보도하지 않았다. 조선중앙티비와 라디오 매체인 조선중앙방송도 관련 언급이 없었다. 앞서 김정규 외무성 러시아 담당 부상은 지난 이십오일 오후 조선중앙통신을 통해 최근 여론화되고 있는 대러시아 파병설과 관련한 입장을 발표했다. 김 부상은 기자의 질문에 답하면서 외무성은 국방성이 하는 일에 대해 직접적으로 관여하지 않으며 또한 이에 대해 따로 확인해줄 필요를 느끼지 않는다면서도 만약 그런 일, 파병이 있다면 그것은 국제법 규범에 부합되는 행동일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김 부상은 그것, 파병을 불법적인 것으로 묘사하고 싶어하는 세력들은 분명히 존재할 것이라고 본다고도 했다. 북한군의 러시아 파견을 명시적으로 부인하지는 않은 것이다. 또 북러 간 파병은 지난 유월 양측이 체결한 포괄적인 전략적 동반자 관계 조약에 따라 적법하다는 뜻을 밝힌 것으로 풀이된다. 조약의 제사조는 한쪽이 무력 침공을 받아 전쟁 상태에 놓이면 다른 쪽이 지체 없이 군사적 원조를 제공한다고 규정한다. 이 때문에 북한이 파병을 사실상 인정한 것이란 해석이 나왔다. 북한의 이 발표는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입장을 밝힌 이후 나온 만큼 북러가 사전에 입장 발표를 조율한 것으로 보인다. 푸틴 대통령은 지난 이십사일 현지 시간 러시아 카잔에서 개최한 브릭스 정상회의 결산 기자회견에서 관련 질문에 북한과 무엇을 어떻게 할지는 우리가 알아서 할 일이라며 부인하지 않았다. 북한 당국이 주민들에게 러시아 파병 관련 소식을 전하지 않는 것은 내부 동요를 의식했기 때문이란 해석이 나온다.
북한이 파병 사실을 숨기기 위해 군인들의 가족을 집단 이주시켜 격리하는 정황이 포착됐다고 한국 국가정보원이 지난 이십삼 일 국회 정보위원회 간담회에서 밝힌 바 있다. 한편 북한 외무성 대외정책실장은 지난 이십육 일 조선중앙통신을 통해 발표한 담화에서 한미 공군의 연합공중훈련인 프리덤 플래그를 매우 위험천만한 군사적 도발 행위라며 비난했다. 프리덤 플래그는 지난 이십일 일부터 약 이 주 동안 진행된다. 훈련에는 한미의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 에이와 에프 삼십오 비 등 총 백여 대의 공중전력이 참여한다.